안녕하십니까. Righteous soul TV 최성주입니다. 저희 Righteous soul 티비는 사람들이 어떻게 이 세상에 태어나 어떻게 살고 어떻게 살아 잘 살고 태어나서 끝은 어디고 이런 소소한 상식의 철학 수준의 이야기를 나누며 나누는 곳입니다. 음, 이 방송국이 유튜브 방송이 세워진 게 벌써 구 개월째 돼가는데 유튜브는 그 구독자는 오백 명 정도입니다. 여러분, 이 방송이 여러분과 함께 성장하기를 원합니다. 저의 방송이 아니고 뭔가 우리는 이러한 이야기를 나눌 수 있는 곳이 필요합니다. 여러분이 그러한 공간을 만들기 위해서는 구독을 해주셔야 됩니다. 뭔가 구독력이 있고 하게 되면 그런 힘으로 또 방송을 운영할 수 있으니까요. 여러분 도움 부탁드립니다. 그러면 이야기를, 오늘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속 이야기, 속 시원하게, 이야기꽃, 웃음꽃. 우리 이 세상에 태어나서 어느 누구에게 나의 속 이야기를 할 수 있을까요? 내가 나의 속 이야기를 할 때 어느 누구는 집중력 있게 나의 속 이야기를 들어줄 수 있을까요? 만약 이 세상에 태어나서 단 한 번도 속 이야기를 하지 않고 그리고 계속 헛소리만 팽팽하다가 살다가 가면 그 삶은 성공한 삶일까요? 속 이야기를 나누기 위해서는 나누는 사람을 만들어야 되고 좋은 친구가 있어야 되고 그렇겠습니다. 속 시원하다는 뜻은 뭘까요? 속이 시원하다, 속이 더울까요? 아니면 속이 복잡할까요? 왜 이놈의 속은 그렇게 복잡할까요? 속이 뒤집히고 꼬이고 그럴까요? 왜 우울하고 슬프고 외로울까요? 그런 것은 왜 우리 속에 있을까요? 우리는 그 어렸을 때 그 이불 속에서 그 어린 동생들이 아무것도 아닌 이야기를 가지고 킥킥대면 하는, 밤새 킥킥대는 그런 경우를 봤습니다. 그 이야기 꽃이죠. 이야기가 꽃이 되었습니다. 이야기가 꽃이라는 것은 이야기는 들을 수 있는 것이지만 꽃은 눈으로 보는 겁니다. 우리는 이야기를 하면서 꽃을 피우는 겁니다. 우리 이야기꽃이라는 이야기를 많이 들었는데 지금 그런 거 없습니다. 웃음은 웃는 건데 웃음꽃입니다. 웃음이 꽃으로 승화되었습니다. 이야기가 꽃이 되었습니다. 꽃은 아름다움이고 꽃은 갖고 싶고 그런 것이잖아요.
꽃은 내 눈을 즐겁게 하고, 그렇잖아요. 이야기는 내 귀를 즐겁게 하고, 꽃은 내 눈을, 눈을 즐겁게 하는 거잖아요. 눈과 귀를 즐겁게 하는 이야기꽃. 그건 어디서 나오냐면 속 이야기입니다. 진실되고 거짓이 없는 속 이야기. 그리고 그런 이야기를 나눌 때, 속 이야기를 나눌 때 사랑과 진짜와 그 이야기를 나눌 때 듣는 사람 감, 내면의 그 공간을 때립니다. 에코죠. 그래서 그 사람 감동을 받는 겁니다. 우리는 그 내 진실을 들어줄 사람도 없고 내가 나의 진실을 이야기할 필요도 없는 세상에 살고 있는 것 같습니다. 우리는 결국은 그렇게 그러한 어떤 내, 내가 내 속 이야기와 내 속을 시원하게 하는 것과 이야기꽃과 웃음꽃을 나눌 수 없는 이 공간에 살고 있는데, 내가 잘 산다고 하는 것은 어떠한 몇 명이라 친구라 할지라도 그런 좋은 친구를 만들 필요가 있는 것 같습니다. 우리는 이 세상에 함부로 살게 되면 나 자신을, 나의 진짜를 이야기할 것 단 한 번도 꺼내지 못하고 이 세상 끝나게 될 수도 있겠죠. 우리가 사는 것은 그래서 매우 소중한 것입니다. 시간 시간이 어떻게 살아주냐에 따라서 내가 속 이야기를 할 수 있고 속이 시원하게 할 수 있고 이야기꽃을 피우고 웃음꽃을 피우며 살 수 있으니까요. 우리는 지금까지 모두가 돈과 그리고 뭐죠? 이기는 것과 그리고 또 뭐죠? 승리하는 것과 출세하는 것과 뭔가 본질이 아닌 그런 거에 속아서 산, 산 거잖아요. 먹고 살고 이야기 나눌 수 있는 사람이 있고 그렇게 되면 충만하는 거죠, 내면이. 우린 그런 어떤 본질적 이야기는 돈이 안 되니까 누구도 이야기하지 않죠. 누구도 그렇게 여론을 끌고 가지 않죠. 우리 속에는 티비, 영화 뭐 그런 거 살지만 그것은 너무 상업적이죠. 티비 출연하기 위해서 티비 연출하고 그 많은 사람 개입돼서 한 이야기고, 영화도 수많은 사람 감독부터 해가지고 마케팅까지 수많은 작품 나와서 영화 이야기지. 그것으로 세상을 지배하고 사는 것이죠. 그런데 그 안에서 꿈틀거리는 그 무엇, 어떤 개인, 어떤 개인의 삶, 이게 진짜죠. 개인의 삶은 아주 소박하고 아주 보잘것없고 아주 힘이 약하죠. 그렇지만 그게 시행착오도 있고 잘, 잘하지도 못하고 또 더디고 그렇죠. 근데 우리는 우리가 늘상 보는 게 완벽하고 완전하고 잘하고 이런 것만 모두가 보여주죠. 그러다 보니까 모두가 기준점이 거기 있죠. 그 잘하고 잘하고 완벽하는 것은 그렇게 하기 수많은 사람이 개입돼서 만드는 작품인데 말입니다. 저는 이런 유튜브를 할 때 저 혼자 이야기합니다. 그냥 저 혼자서 일 인 방송이죠. 속 이야기, 속 시원하게, 이야기꽃, 웃음꽃. 그냥 저는 카메라 한 대다 화이트보드 한 대 놓고 소소하게 이야기합니다. 이런 이야기를 또 누가 들어주지도 않고 소소하고 화려하지 않기 때문에 많이 봐주지는 않지만 말입니다. 저는 이렇게 할 겁니다. 저는 이렇게 할 거예요. 저, 제가 한 이야기가 화이트보드로 해서 그 어떤 유튜버로서 누가 볼 때 자주 저도 좀 저 세상의 기준에 못 미치다는 걸 알고 있습니다. 그러나 저는 진실을 이야기할 것이고 속 이야기를 할 것이고 속을 시원하게 할 것이고 이야기꽃을 피울 것이고 웃음꽃을 피우게 할 겁니다. 세상 사는 것은 완벽해야 되고 공부 잘해야 되고 똑똑해야 되고 그런 사람만 사는 것이 아닙니다. 근데 우리는 그런 사람만 사는 것처럼 합니다. 모든 기준점이 그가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사람이 속 이야기할 사람, 속 시원하게 이야기꽃, 웃음꽃은 어디서 할 수가 없습니다. 부부도 마찬가지입니다. 모든 사람이 보고 듣는 기준점이 다 유튜브와 티비와 신문과 이런 겁니다. 그러니 내 남편, 내 아내 수준 너무 낮게 보입니다. 사실 나도 낮으면서 말입니다. 그렇게 하면 서로 헐뜯고 삽니다. 그만큼 티비, 라디오, 티비, 유튜브는 우리에게 좋은 점도 있지만 매우 나쁜 점이 많습니다. 우리의 본질, 인간의 그 속사정, 서로 사랑하고 따뜻하게 하고 싶고 내가 약하니까 좀 도움받고 싶어하는 그런 이야기는 어디도 없으니까요. 여러분 못 주시죠? 티비든 유튜브든 모두가 연출되어 있다는 사실을. 제가 유튜브를 하면서 느끼는 것은 가끔 유혹을 받습니다. 누구도 봐주지 않고 들어주지 않기 때문에 좀 멋있게 하고 싶을 때가 있거든요. 진짜 이야기하지 않고 가짜 이야기하고 싶을 때가 있거든요. 네, 그렇습니다. 쓸데없는 정보와 아, 내게 당장 필요하던 그런 것을 듣습니다. 내게 어떤 삶의 단계에서 단계별 단계별 나에게 필요한 걸 흡수하며 살아가는 게 맞지. 쓸데없는 계속해서 나오고 흡수하고 살면 거기는 내가 필요하지 않는 것까지 흡수하면서 밸런스를 이룰, 이룰 수도 있죠.
나는 그렇습니다. 정말 내 속 이야기를 하고 싶고 내, 그렇게 함으로써 내 속에 후련하게 한번 하고 싶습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내 좋은 친구들과 이야기꽃을 피우고 웃음꽃도 피우면서 하고 싶습니다. 그것이 우리는 술자리죠. 근데 우리는 참 그렇습니다. 그냥 아무것도 그냥 차 한 잔, 차, 요즘 차 이야기, 그냥 먹으면서 이야기, 아니 앉아서 이야기. 근데 이야기를 한다는 게 고정관념 술을 먹고 한다는 것이 잘 알 수 없지만, 그래도 우리 사회는 그래도 가족끼리 맥주 한잔 마시고 하는 그것까지 용인한 것 같습니다. 술 속에 또 진담이 있, 우, 수, 주, 주, 주중 진담? 술 먹는 속에 진담이 나올 수 있다고 하니까 또 그러나 보죠. 그만큼 우리는 내가 진짜 이야기를 할 수 있는 곳이 없고 진짜 이야기를 할 곳이 없으니까 답답하죠. 그리고 나는 항상 속이 후련하지 않죠. 그러니까 항상 우리는 속이 가득 차 있죠. 모든 인간은 그렇잖아요. 자기 하고 싶은 이야기 하는 거죠. 근데 그 하고 싶은 한 이야기, 그것이 뭘까요? 내 듣는 사람 도와주고 싶은 이야기죠. 야야, 나 이렇게 살았어. 이렇게 하면 어때? 모든 사람을 가르치는 거죠. 근데 우리는 지금은 전혀 나하고 관계없는 연예인, 방송, 영화, 그거는 뭐죠? 나를 감추고 그냥 헛소리를 팽팽히 닫는 거죠. 모두 함께 헛소리를 하는 거죠. 헛소리판. 뭔가 시간이 돼서 가야 되겠는데 다 헛소리니까 나에게 필요 없는 가야 되겠는데 들어줘야 되는 고역함, 고통이 있는 거죠. 왜 우리는 그렇게 되었을까요? 왜 우리는 그렇게 되었을까요? 음, 우리는 형제 자매도 부모 자식 간도 속 이야기할 수 있는 조건이 항상 되어 있지 않죠. 왜냐하면 그들 모두가 오염이 됐기 때문입니다. 이제 모든 사람은 다 오염이 돼 있어요. 그래서 오염된 곳은 뭐죠? Pollution place, 더럽죠. 모든 사람 내면이 다 오염됐다 보니까 그 이야기를 하는 것들이 다 그 오염된 게 섞여 나오다 보니까 서로 이야기하다 보면 짜증나고 듣기도 싫어요. 내면이 오염되어 있지 않고 내면이 그 뭐랄까 깨끗하고 청정하고 조용하고 깨끗하고 청정한 곳이라고 하면 구성은 내면 속은 꽃, 꽃밭과 가든과 멋진 모습과 그런 게 있겠죠. 물이 흐르고 새들이 울고 그 속에서 나온 이야기는 내 이야기를 듣는 사람 모두가 감동하는 거죠.
우리는 지금 속이야기, 속 후련하게, 시원하게 이야기꽃, 웃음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본질적으로 산다고 하는 것은 내 이야기가 마치 꾀꼬리처럼, 음악처럼 기쁨으로 들려줘야 되죠. 우리는 그런 것도 벌써 잊어버렸습니다. 나의 이야기는 독사와 그리고 다른 사람을 공격하는 것과 다른 사람 제어하는 것과 다른 사람을 욕하는 것과 그런 것으로만 있습니다. 뭔가 의지적으로 내가 좋은 이야기 한다고 하지만 또 욕이 나오고 그런 이야기를 할 수가 없습니다. 이미 소, 인간은 어떤 사람 내면 속은 다 오염이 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쉴 새 없이 혼자 살 수가 없습니다. 오염이 됐다 보니까 단순한 것 그리고 매우 아무것도 아닌 것을 즐거워하지 않습니다. 매우 폭탄적으로 크고 마치 우리는 음식에서 짜고 맵고 이렇듯이 우리 내면의 세계도 이미 그렇습니다. 나는 무섭습니다. 가끔 뉴스 소리도 무섭고 한데 어떤 사람은 그, 그 무서운 죽이고 살리고 하는 이야기 그렇게 막 욕하고 하는 그런, 그런 걸 듣습니다. 전 너무 무서워 못 듣겠어요. 다 그것도 다 연출된 겁니다. 그것도 다 연출됐어요. 우리는 어떠한 그 연출이란 의도적이기 때문에 어떤 의도적인 것 때문에 우리는 다 망가지고 있습니다. 맨정신으로 사는 사람은 없습니다. 맨정신으로 살아야 되는데 다 뭔가에 홀려서 살고 있는 세상입니다. 정돈하겠습니다. 정리하겠고 결론을 짓겠습니다. 나는 누군가의 나의 좋은 친구에게 나의 속 이야기, 속 시원하게 이야기꽃 웃음꽃을 피며 이야기하고 싶습니다. 그렇게 하기 위해서 내가 정말 잘 살아야 됩니다. 좋은 친구로서 끊임없이 그 친구로부터 신뢰를 얻어야 되고 또 나도 그 친구에게 좋은 도움을 주면서 신뢰를 얻어야가 나의 속 이야기를 들어주고 속 시원하게 할 수 있고 이야기꽃을 피우고 웃음꽃을 피우면서 그렇게 이야기할 수 있으니까요. 우리는 그렇게 살아야 됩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속 이야기, 속 시원하게 이야기꽃, 웃음꽃 말씀드렸습니다. 이 이야기 듣고 공감하신 분은 저 구독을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